안녕하세요. 신차의 모든 것입니다. 2024년도 수입차 판매량 1위를 석권한 차량이 바로 테슬라 모델 Y인데요. 이 테슬라 모델 Y가 2025년 모델 Y 주니퍼라는 프로젝트 명으로 새롭게 돌아왔습니다. 모델 Y 주니퍼의 출시 정보를 자세히 살펴보게 되면 신규 런칭을 기념한 Launch Edition이 가장 먼저 출시가 되었고, RWD 후륜 모델이라든지 Long Range 기본 모델 같은 경우는 Launch Edition이 모두 판매가 되고 출시될 예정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모델 Y 주니퍼 Launch Edition의 가격은 7,300만 원으로 출시가 확정이 되었는데요. 가격이 정말 말도 안 되게 올랐다는 반응이 지배적입니다. 기존 모델 Y의 RWD 후륜 모델은 5,299만 원, 그리고 Launch Edition과 같은 사양인 Long Range AWD 모델 6,099만 원에 비하면 아무리 에디션이라고 할지라도 1,000만 원 이상의 인상폭은 쉽게 받아들이긴 어렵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2025년 테슬라 모델 Y Launch Edition의 출시 정보부터 옵션, 가격에 있어서 구형 모델 대비해서 어떤 점이 달라졌고 단순히 차량 가격만 올랐는지 아니면은 인상을 납득할 만한 이유가 있었는지 알아보고, 영상 후반부에는 리스로 탔을 때 얼마가 나오는지 견적 안내까지 드릴 예정이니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신차의 모든 것에서 신차 장기 렌트 리스를 하시면 고객 맞춤 견적 최저금리로 진행해드리며 상담에서 출고까지 견적이 달라지지 않습니다. 또한 단순 출고로 끝이 아닌 출고 후 AS, 정기점검 예약, 계약 만기 차량 사후 관리까지 책임지겠습니다. 신차 구매, 고민부터 출고까지 신차의 모든 것. 디자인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모델 Y 주니퍼는 완전 새로운 디자인 변화가 있었습니다. Aerodynamic 공기 역학으로 설계가 된 디자인으로 전면 범퍼부터 후면부까지 엎어서 완전 새롭게 설계가 된 게 특징인데요. 전면에서 보여주는 일자형 DRL, 주간주행 등은 사이버캡, 사이버트럭의 family look을 이어받은 것처럼 보이는데요. 사이버트럭은 일체형으로 이어진 일자형 헤드램프지만 모델 Y는 제가 실사를 봤을 때 분리가 된 헤드램프로 이어져 있고 하단 램프에 안개등과 turn signal의 역할을 같이 수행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전면 디자인만 봤을 때는 파격적이면서 모델3 하이랜드와 비슷한 디자인으로 갈 거란 예상과는 다르게 사이버트럭 컨셉을 가져가는 신형 모델 Y 주니퍼가 소비자의 이목을 확실하게 사로잡을 것 같습니다. 후면 tail 디자인 또한 많은 변화가 있었는데요. 전면부처럼 가로 타입에 이어진 tail lamp와 함께 하단 범퍼 디퓨저 쪽이 굉장히 인상적입니다. 공기 역학적인 aerodynamic이 고려한 디자인이지만 마치 고성능 차량을 연상시키기도 합니다. 측면 사이드는 전반적으로 전작 모델과 비슷한 디자인을 가져온 걸 볼 수 있습니다. 실내 인테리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통풍 시트도 기본 적용이 되고 실내 ambient light와 디테일, 그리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테슬라에서 가장 최근 모델인 모델3 하이랜드와 대부분 공유가 되면서 모델 Y 주니퍼는 2열 전동식 reclining folding까지 가능합니다. 그리고 2열에 8인치 모니터도 탑재가 되었다고 합니다. 승차감 또한 핸들링, comfort, 반응 성능이 올라가면서 더욱 뛰어나졌다고 하는데요. 승차감과 주행 성능 관련한 부분은 신차의 모든 것에서 차량 섭외가 되는 대로 빠르게 리뷰 영상을 준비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모델 Y 주니퍼 한정판 런치 에디션 최대 주행 가능 거리는 476km, 최고 속도는 201km, 제로백은 4.3초로 long range 상시 사륜구동 AWD dual 모터로 출시가 된 런치 에디션 모델이 볼 수 있습니다. 기존 구형인 모델 Y와 전체적으로 비교를 하자면 차량 기본 제원인 사이즈는 모두 동일한 수치를 보여주고 있고 주행 거리는 기존 long range 대비해서 40km 정도 늘어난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최대 충전 속도도 빨라졌으면서 국내에 시판되지 않았던 가속력 boost 옵션이 이번 신형 Y 주니퍼 런치 에디션에는 기본 적용이 되었는데요. 옵션 가격이 환율로 대략 계산했을 때 300만원 정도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선 높아진 차량 가격에서 이 가속력 boost 가격만큼은 감안을 해야 될 것 같네요. 런치 에디션 후면 lift gate 배지가 일반 모델은 없지만 부착되기도 하고 quad light 배지, 즉 door light도 기본 적용되면서 차별화를 시켜 두었고요. door sill plate에 런치 wordmark와 그리고 충전 콘솔에도 런치 wordmark, 차량 매트도 textile trim으로 되어 있고 블랙 인테리어용 비건 스웨이드 내장재에 런치 에디션을 한눈에 알아볼 수 있도록 한정판임을 보여주는 특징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한정판 에디션임을 나타내기 위한 차량 바디 컬러는 세 가지로 제한을 두었는데요. Glacier Blue, Ultra Red, Quicksilver로 나뉘면서 Glacier Blue는 테슬라에서 처음 선보이는 컬러입니다. 기존 모델 Y에서 Ultra Red와 Quicksilver를 선택하시려면 페인트 유료 비용이 275만원이었는데 런치 시리즈는 컬러 비용이 모두 포함돼서 출시가 되었습니다. 다음은 휠 디자인인데요. 런치 에디션은 20인치 helix 휠 단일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기존 모델 Y는 기본 19인치 휠에서 20인치 휠을 추가하게 되면 옵션 가격을 257만원을 추가해야 됐었거든요. 휠 디자인도 굉장히 이쁘다고 생각이 들고 전비를 본다면 22인치 휠은 크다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이번 런치 에디션은 옵션에 대한 강제성이 어느 정도 보이면서 구매 시에는 다시 한번 고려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인테리어입니다. 테슬라에서 가장 인기 많은 실내 인테리어는 black and white 인테리어인데요. 런치 에디션은 옵션 비용을 모두 받진 않지만 실내 인테리어에서는 128만원 동일한 옵션 비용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이번 런치 에디션은 블랙 인테리어 전용 비건 스웨이드 내장재를 추가했기 때문에 한정판 에디션의 느낌을 살려서 블랙 인테리어를 선택하고 옵션 추가 비용을 발생시키지 않고 넘어가겠습니다. 모델 Y는 5인승 시트 구성을 보여주고 있고 2열이 완벽 폴딩이 되면서 전동식 리클라이너 옵션이 적용돼서 편의성을 올려두었습니다. 다음은 오토파일럿 옵션인데요. 유럽 안전 기준으로 적용이 된 옵션들이라서 따로 추가하시길 추천드리진 않지만 개인 선호도에 맞게 결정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추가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신차 장기 렌트 리스는 신차의 모든 것. 7,300만원의 모델 Y 주니퍼 런치 시리즈를 만들어 봤는데요. 옵션 단일화로 인해서 옵션 선택이 어렵진 않았고 현재 구입할 수 있는 초도 물량 런치 시리즈는 AWD long range dual 모터로 모든 옵션이 들어간 한정판이다 보시면 되는데 당연히 차량 가격이 7,300만원이라서 부담스러우실 수는 있습니다. 런치 시리즈가 모두 판매되고 나서 그 다음에 RWD long range 일반 모델의 판매가 이루어질 것인데 중국과 일본에 출시된 가격 인상률을 보면서 대략적이나마 예상이 되는 국내 출시가는 RWD는 5,499만원, 그리고 long range는 6,299만원이라고 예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럼 런치 시리즈 차량 가격은 나왔고 이 차량을 리스로 운행한다 가정했을 때 한 달에 유지비가 어느 정도 나오는지 견적 안내를 드릴 거고요. 전기차 보조금은 확정되지 않았지만 전년도와 비슷한 수치로 간다고 했을 때 보조금은 300만 원이 최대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보조금을 적용한 기준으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리스 기간은 60개월이고 연간 약정 주행거리는 2만 킬로, 초기 비용 없는 무보증 제로리스 월 89만 7천원, 보증금 30% 운용리스 월 79만 3천원, 선수금 30% 운용리스 월 47만 7천원이 나옵니다. 리스의 경우에는 하, 허, 호 번호판이 아닌 일반 번호판으로 부착이 되면서 자동차세, 자동차 보험료는 별도 납입을 해야 되는 금융상품입니다. 전기 차량은 친환경차 정책으로 인해서 여러 혜택이 있으면서 기본적으로 유지비가 크지 않은 게 핵심인데요. 하지만 차량 가격이 너무 높은 부분에 있어서 내연기관 또는 국내 양산 브랜드의 전기차도 비교 대상군에 올려서 비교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럼 이번 모델 Y 주니퍼 실제 구매 메리트가 있을까? 제 개인적인 의견을 말씀드리자면 현재는 모델 Y 신형을 구입하고 싶어도 구입할 수 있는 모델이 런치 시리즈 뿐이고 한 발 빠르게 탈 수 있는 에디션만의 메리트는 분명히 있습니다. 롱 레인지를 고려하고 있었고 유료 컬러를 선호하면서 초반 가속력 부스트 옵션이 국내 모델이 아직 출시되지 않았잖아요. 그런데 이번 에디션 모델에는 적용이 되었기 때문에 추후 옵션이 적용되지 않을지 또는 빠질지 이런 게 걱정되신다고 하면 이번 모델 Y 주니퍼 신형 놓치면 안 될 겁니다. 색상값, 휠값, 부스트값만 해도 800만원 정도가 나오기 때문에 런치 에디션만의 차별화된 옵션과 트림을 만나볼 수 있다면 꽤나 합리적인 금액이라 생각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 신차 구매 상담 및 또 견적 문의 같은 경우는 상단 연락처 또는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서 문의 주시면 상세하고 친절한 상담 약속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신차의 모든 것이었습니다.